히 이렇게 걸리면 히, 히 이렇게 내려가는 포인트가 있어야 두성과 흉성, 흉성과 두성이 돌면서 밸런스, 코어가 만들어지고 소리가 섞여서 믹스 보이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늦어지면은 안 돼. 멀어지지 마. 더 가까이 제발.
안녕하십니까. 더울림 뮤지컬에서 뮤지컬 보이스 코치 송원장입니다. 오늘부터 당분간 어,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발성의 기술, 소리 원리를 운동 원리로 알려주는 발성 레슨을 중점적으로 해볼 계획입니다. 그 첫 번째로 하품하듯이 압력을 이용한 믹스 보이스에 대해 알려줄 건데요. 어, 믹스 보이스가 되려면 두성과 흉성의 밸런스, 기둥같이 세워지는 코어에 대해 알아야 됩니다. 발레나 무용, 스포츠, 운동을 좀 해봤다면 밸런스, 코어 이런 용어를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밸런스, 코어가 안 잡힌 상태에서 동작이 되면 참 병진 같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제대로 된 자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본인만 착각을 하게 되죠. 보컬과 발성도 코어, 밸런스, 어, 그것에 의한 자세가 존재를 합니다. 그것이 아직 안 잡혀 있다면 아직 아마추어 수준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죠. 밸런스, 코어, 믹스 보이스. 제가 그 포인트에 대해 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품하듯이 압력을 이용해 깊어지는 어, 코어를 만들려면 먼저 하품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하품에 의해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이, 어, 뭐 이런 거. 근데 평상시에는 하품을 달고 살면서 어, 꼭 멍성만 깔아주면은 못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거 참 신기하죠. 어, 이, 이게, 이, 어, 이게 안 되나? 근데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품하면 되는데 어, 소리를 내려고 멍뚱거리다가 안 한다라는 것을 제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아, 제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어, 시범을 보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어, 이렇게 하품을 하면 위로 얼굴 쪽의 텐션이 높게 되면서 하품하듯이 압력이 만들어져요. 그럼 그 압력에 의해 성대와 내부 근육이 이완이 되고 후두는 내려가죠. 그 상태에서 하품하듯이 압력을 주면서 음, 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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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면 외부 근육을 쓰지 않고 성대가 접촉이 되면서 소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 쉬운 사람들은 굉장히 쉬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 대부분 외부 근육을 쓰던 그런 사람들은 가성 아닌가, 이거 강한 소리가 아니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코어 얘기가 안 나왔죠.
아, 그 포인트는 하품하듯이 위로 텐션이 작용이 되면 음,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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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렇게 얼굴 쪽에서 막혀요. 그럼 그 텐션 작용에 의해 반작용이 생깁니다. 반작용, 이것은 고무공을 벽에 던지면 튕겨 다시 돌아오는 그런 원리라고 보면 됩니다. 그 반작용에 의해 호흡이 가슴과 배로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하품하듯이 히, 히 이렇게 소리, 텐션을 높여서 소리를 걸고 히, 히 이렇게 내려가는 포인트가 있어야 두성과 흉성, 흉성과 두성이 돌면서 밸런스, 코어가 만들어지고 소리가 섞여서 믹스 보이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히 이렇게 소리를 내면 어, 믹스 보이스이긴 한데 소리를 미는 거라 소리 기둥이 땅에 닿지를 않습니다. 그럼 고정이 될 수가 없어 어, 소리가 밀리고 그럼 소리 내는 근육을 다 쓸 수가 없습니다. 히 이렇게 하품하듯이 텐션을 높여서 어, 소리를 걸고 반작용에 의해 비브라토를 넣어주면서 어, 배까지 내려야 배가 움찔 들어가면서 받쳐줍니다. 그래야 고정이 되고 소리 내는 근육을 다 뻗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런 식으로 기둥이 만들어지는데요. 어, 밑에서 받쳐주는 역할은 배가 들어가면서 서포트가 되는 거고, 위쪽, 위쪽은 어, 소리가 걸리는 포지션이 됩니다. 그럼 또 어, 소리를 미는 것이 아닌 소리를 누를 수가 있어요. 소리를 누른다. 여기서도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회인 야구를 하면은 아마추어들은 다 공을 밀어서 던진다라고 말을 해요. 근데 공을 던질 줄 아는 프로는 전달이 되는 운동 원리에 의해 공을 눌러서 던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소리도 전달하는 운동이라 같은 운동 원리와 용어가 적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히 이렇게 밀지 마시고 하품하듯이 텐션을 높여서 히, 히 이렇게 눌러지게 전달이 되게 해야 프로처럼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프로와 아마추어의 전달 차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비브라토가 잘 안되거나 배를 쓰지 못하면 아직 소리를 밀고 있고 고정이 되지 않아 계속 문제점으로 나타나게 되고 아직 프로가 될 수 없는 소리인 거죠. 아마 여러분들은 처음이라 어색하고 그럼 텐션 작용이 너무 낮아서 잘 안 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로 하품을 했다면 텐션이 높아져 누구나 어, 가슴을 지나 배까지 내릴 수가 있는 그런 포인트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기도 그렇고 어, 하품하듯이도 진짜로 해야 어, 텐션이 높아지면서 가능한 거지, 엉성하게 대충 하면 생각이 많아지고 텐션이 낮아져 그 어떤 것도 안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 어떻게 소리 구조를 만들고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 어떤 기준으로 소리를 내는지 좀 눈치를 챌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맥시멈 발성 성향에 대한 레슨이라 어, 중급 이상이 아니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이 편에서는 하품하듯이 텐션에 의해서 어, 깊어지는 어, 그러면서 발성 밸런스를 잡는 발성 연습 방법에 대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면 여러분들은 정말 대박입니다. 열 명 중 네 명은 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박을 터뜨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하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